진짜예요?
안녕하십니까?
포지션 차이를 메꿔줄 수가 없잖아.
뭐야?
옆에 싸, 옆에 짝이 그 자리야. 그래 봐. 오, 나이스.
수면 빠짐. 아, heal ban nice.
아니야, 방법.
까비.
쟤 왜 앞으로 나갔냐? 맥필. 맥필.
아이, 자리야를 아무도 안 때려.
이씨 뭐야, 우클 잘못 눌렀어.
여기 자리.
문어 필. 아이고 까비. 왜 보러 갔구나. 야, 그거 잘 봤다. 휘낭시에 털.
아, 이거 나를 좀 봐줘야 되는데.
정 자리야 줘.
나, 나 살린다, 맥.
아, 이거를 나이스.
아이고 죽었네.
아, 이거 씨. 이걸 살리고 앉았네. 아.
야, 아나를 왜 살려 씨발. <laughs> 아나가 먼저 죽었는데. 아, 쟤 존나 개빡치게 하네 진짜로. 이거 어떻게 하는데. 이거 조금만, 내가 조금만 더 밀고 갈게. 너, 너 조금만 뒤에 있어.
아니, 있어. 나 왔어, 왔어, 왔어.
왔어? 아, 나이스! 야,
아니, 왜 힐?
왜 굴러 나갔냐?
살아야 디야.
아, 죽었다, 씨발. 와.
씨발, 나 왜 못 맞춰 이걸. 아, 니김이 씨. 굴러 나갔어 임마.
자리 일단 재웠어. 빠져.
내가 말했잖아, 맨날 이 코너 좀 봐달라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? 저 정크는 왜 죽었냐? 아, 답답하네 진짜.
몰라, 쟤 계속 죽어. 나도 죽겠는데.
그냥 죽어라. 리스폰 꼬인다. 살던가 죽던가 둘 중 하나에 자리 못 먹는다 이거.
죽었어, 죽었어.
덩크가 피 관리를 안 하고 그냥 나갔어.
피 관리가 아니라 쟤 왜 자꾸 죽는지를 모르겠어, 정크는.
트레이서는?
자꾸 먼저 죽잖아, 쟤. 아니, 살려주러 가도 죽으면 어떡해, 나가서. 아. 펄스 있냐?
이거 앞에서 막히고 있냐 지금?
아니야, 왔어.
계단에 자리가 올라갔어.
일 인궁 맞았어. 자리야 좀 잡아줄래? 아.
아, 이거 앞으로 가지 그냥. 아,
아, 이 창문 낙하를 또 안 하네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니, 앞에서 막고 있으면 창문으로 좀.
펄스 빠졌어.
아이, 못 잡았다. 헤드가 한 대 안 맞아.
아니, 자리야 혼자 떨어져 있어서 갔는데 우리 팀이랑 거리가 너무 멀었어. 이거 뭐 다 뒤에 있으면 이거 창문 낙하면 나만 뒤지는 각인데.
뽕 줘? 뽕 줘?
내가 창문에 있었잖아. 네가 날 안 본 거지 그냥. 안 와봐. 오, 씨발 뭐야 이거.
자리야 개핀데. 주방도 빠졌네?
자리야 소리 들리는데.
또 죽네. 아, 미안. 내가 한 대 맞췄어야 되는데 이거.
아 진짜 씨발.
아,
야 이거 뭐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?
아 미안해. 내가 못, 못 맞췄어. 자리야 방벽 다 빠졌어.
야, 아,
아, 아, 안 되네.
야,
아,
자리 하나 해야겠다 그냥. 아까 겐지 폭맛을 잊지를 못해서 그런가.
인 거야. 화물 홀딩을 하러 와줬으면 좋겠는데.
자리야 개딸핀데.
아, 나 혼자 힘든데.
알갈 알갈.
아, 펄스 뭐야. 아, 또 죽네. 미치겠네 진짜. 아, 좀 제발 살아 좀 있어라 얘들아.
아 제발. 아!
야, 내 뒤로 넘어갈게. 그래, 역행 빠짐. 나이스. 좋다. 다 부활할 것 같은데 이거. 부활 없나? 펄스가 또 쳤을라나?
그럴걸?
우리 아직 코너 안 돌았다.
음.
계단에 있어, 계단에. 이제 계단에 있어도 돼.
응?
아, 개병신 새끼 저기 왜 있냐? 아, 이걸 또 죽네. 아, 제발. 야, 진짜 뭐야? 뚜벅뚜벅 걸어오는 거.
백인가?
무슨 일이야, 바티스트?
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.
전진 배치 소실. 함께 저들을 쓰러뜨리세나.
씨발, 좆됐다. 아, 하나 잡고 잡았다.
아우. <laughs>
아나 부활해야지. 이게 감이 있으면 아나를 부활해야지. 아, 라인 따라가. 이제 라인이 화물 밀어야 돼. 역행 빠졌고.
여기 적일세.
나 봐줘. 아, 이 새끼, 씨. 또 죽네. 아, 또 죽네.
와.
씨발 새끼가 진짜. 아. 아.
와, 빼는 거마다 구멍이야. 미쳤어, 지금.
최고의 플레이.
아니, 씨발 혼자서 얼마나 더 잡아야 돼.
와, 뭐 딜 개세네. <laughs> 같이.